52. 대사증후군에 좋은 생식. 대사증후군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한번 오면 쉽게 우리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아주 심각한 고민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게 바로 생식입니다. 대사증후군은 복부 비만, 고혈당, 혈압 상승, 응고장애, 고지혈증과 이로 인한 심혈관계 동맥경화 등 여러 질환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살이 찐 중년 남성이 겪고 있는 무거운 느낌, 만성피로 등이 대사증후군의 징후라고 보면 됩니다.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우리도 서양 사람들처럼 고단백질, 고지방질, 고영양가 음식을 서슴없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식생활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 몸 안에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고 건강 상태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나칠 때 나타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은 대사 체계를 통해 적절하게 분해되어 사용되거나 저장됩니다. 그러나 처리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면 몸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때 비만, 당뇨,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 혈증, 고중성 지방혈증, 고케톤뇨증 등 몸을 피곤하게 하는 질환들이 생깁니다. 이 질환들을 예전에는 별개로 여겼지만 원인이 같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사증후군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대사증후군은 모두 체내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생깁니다. 어떤 이유로 혈액 내의 지방 농도가 올라가면 체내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어 혈당 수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면 고혈압과 고지혈증 같은 질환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식사량을 조절하고 육류 섭취를 줄이면 예전 몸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심부전 등 중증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요컨대 대사증후군의 가장 적절한 예방과 치료법은 체지방을 줄이는 것입니다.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포함한 생활습관을 개선하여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체중이 줄면 대부분 대사증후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중년 이후에는 이마저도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이 문제라면 문제입니다. 대사증후군 대부분은 우리가 먹는 음식이 원인입니다. 이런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식단이 건강해야 합니다. 육류와 튀김 등 혀를 즐겁게 하는 메뉴를 줄이고 그 자리를 자연식으로 채운다면 우리 몸을 위협하는 각종 성인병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생식으로 식단을 채우면 모든 것이 완벽해집니다. 생식은 대사증후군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최적의 식사입니다. 조리 과정을 거치지 않은 통곡류, 채소류, 버섯류, 해조류 등을 통째로 갈아 만든 생식을 섭취하면 대사증후군 발생 확률이 현저히 감소됩니다.
기억하세요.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은 질병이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일일 일생식으로 대사증후군을 이겨내세요. 면역 밥상 생식 이야기 황성주 박사.